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도 좋은 밤 보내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안녕. 아, 그리고 맞아, 구호 구호 합시다. 나 구호 많이 안 한다고 그 프롬에서도 그렇고 섭섭해 하시는 팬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,
어, 그게 아니고 기억을 못하는 게 아니고 기억을 하는데 이제 이걸 뭔가 매번 하, 하면 약간 우리가 에이티즈 구호도 있고 홍중 구호도 있고 이제 막 구호가 많으니까 우리 티니들이 뭔가 매번 꼭 이걸 해야만 할 것 같은 이 그 부담이 있는 게 별로 그 좋지 않았어, 마음이. 근데 무슨 말 무슨 의미인지 알아서 우리가 또 만든 또 그 구호니까 이게 또 추억이니까 가끔 또 이렇게 또 우리 기분 좋은 날 이렇게 합시다.
자, 홍홍홍 홍홍삼삼 파이팅! 그거 기차 타고 그 실시시만 쓰고 저 다 봤어요. 어? <clears throat> 숫자 삼까지는 봐줄게. 그 실시시만 치고 막 이러면 다, 다 봤습니다. 삼 두 번 하지 말고 세 번. 삼인데 왜 두 번만 해. 갈게요. 빠빠.